여보, 나 오늘 저녁 약속이 갑자기 생겼는데 나가봐야 될 것 같아.
뭐? 아니, 오늘 내가 먼저 나가기로 했잖아. 나도 중요한 약속 있어.
아, 그게 아니고 그 전 대장님께서 오늘 술 한잔 하자고 하셔가지고 나 곧 진급 들어가잖아.
아, 참. 당신은 집보다 군대가 먼저야? 퇴근했는데 갑자기 불러내는 사람이 잘못이지. 애들 밥이나 차려줘. 나 먼저 간다.
여보. 하, 씨부랄. 임자.
네, 서방님 오셨어요.
아이고, 재수씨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전 대장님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? 이 밤엔 어쩐 일로?
어허, 남자들끼리 대의를 논하려는데 어디 여자가 집안을 한 포로 다 부숴버릴까?
죄송해요.
아이, 김소령, 요즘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안 사람에게 한포라 하면 쓰나? 몽둥이로 해, 몽둥이로.
아, 예, 전 대장님. 역시 가정적이십니다. 임자는 그 잔말 말고 얼른 안주거리나 내올 수 있도록 해.
네, 동태탕이시죠?
재수씨, 여기 알이랑 고니도 추가요.